우리 오늘 말씀 마태복음 6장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할까요? 네네. 네, 오늘 말씀이 마태복음 6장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6장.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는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 예수님의 산상수훈, 우리 마태복음 5장에 이어서 오늘 6장에서 여러분 계속되는데요. 자, 우리 성도님들, 우리 주님과 동행하면서 여러분들 꼭 예수님의 이 산상수훈을 정말 마음에 새기시고 기억하시면서 이 말씀대로 순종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 그만큼 산상수훈이 너무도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 목사님 같은 경우는 이 예수님의 산상수훈인 마태복음 5장, 6장, 7장 이 말씀을 늘 마음에 새기고 이 말씀대로 이렇게 순종하기를 이렇게 힘쓰신다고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성도님들, 오늘 마태복음 6장 말씀도 정말 하나님이 잘 들으시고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이 말씀대로 꼭 순종하셔서 정말 주님 기쁘시게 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6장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한 단어가 있어요. 너희 하늘 아버지입니다. 총 13번 나옵니다. 즉 마태복음 6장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신앙생활해야 된다 말씀하시는 게 바로 마태복음 6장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해야 될지 마태복음 6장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듣도록 할 텐데요. 먼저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구제와 기도와 금식에 대해서 말씀을 하세요. 그 당시에 구제와 기도와 금식은 유대교 경건생활의 3대 덕목이었습니다. 그래서 구제, 기도, 금식 잘하면 경건한 거예요. 하나님 잘 믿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 세 가지를 못하면 하나님을 제대로 안 믿는 거라 여겨졌는데, 예수님께서 이 대표적인 경건생활인 구제, 기도, 금식에 대해서 말씀하고자 하는 핵심은 뭐냐면 이 세 가지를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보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자, 먼저 볼까요? 예수님께서 1절 말씀에 여러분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또 5절에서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16절에서 금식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기도와 구제, 금식 너무도 중요한 경건생활인데 이것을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잖아요. 이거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다 헛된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어떤 구제와 기도와 금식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냐? 오직 하나님께 보이려고. 하나님은 다 보시니까 하나님 앞에서 기도, 구제, 금식하라는 거예요. 4절 말씀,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6절 기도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18절 이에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핵심은 뭐예요? 구제, 기도, 금식을 오직 하나님께 보이려고 하게 되면 하나님이 그걸 다 보시고 갚으신다는 거예요. 자, 성도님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기도, 구제, 금식 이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하는 모든 신앙생활, 또 교회에서 하는 모든 봉사, 모든 것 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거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다. 그러나 하나님께 보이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걸 다 보고 계시고 결국엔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저 여러분들 한마디로 신앙생활은 뭐예요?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앙생활 잘하는 거예요? 사람이 아닌 오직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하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안타까운 현실은요, 우리 성도님들도 보면 사실 우리 목회자들도 예외 아닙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신앙생활하는 경우 있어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사명 감당할 때 있습니다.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그 마음은 이해하지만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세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모든 것은 그것은 하나님이 앞에서 헛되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오직 하나님은 하나님께 보이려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되려고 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은밀한 중에 다 보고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다 갚아주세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모두 다 사람이 아닌 오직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보이려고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왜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도 그렇고 유대인들도 그렇고 왜 사람에게 보이려고 이렇게 했는지 아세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사람은 눈에 보이거든요. 하나님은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가 뭐예요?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보이려고 하는 신앙생활은 사람, 눈에 보이는 사람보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보이는 분처럼 더욱 분명히 바라봐지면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보이려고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은혜를 구하세요. 하나님, 내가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보이려고 신앙생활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바라본 눈이 열려지게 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내 눈에 보이는 사람보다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 너무도 더 분명한 실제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 앞에서 기도, 구제, 금식 모든 걸 하게 되고 그 하나님은 바로 하나님이 결국 기뻐하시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또 이제 예수님께서 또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너무도 유명한 말씀이죠. 바로 주기도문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고 있는 자녀들은 너희들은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라 말씀하시면서 주기도문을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주기도문에 대해서 설교를 충분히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부족하고요. 이것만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주기도문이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정확히 말하면 세 부분입니다. 먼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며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는 게 바로 기도예요, 기도. 여러분, 자녀는요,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와 여러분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부르는 순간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성령으로 우리를 만나주면서 우리와 교제하세요. 바로 하나님의 자녀는 기도할 때 하나님과 교제가 먼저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주기도문을 보면 한글 성경에 안 나와 있지만 원어로 보면 빠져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하나님의, 이거 빠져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바로 주기도문 앞부분에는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 바로 하나님의 필요를 먼저 구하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여러분, 물론 우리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필요한 것들 구할 수 있습니다. 물질 구하셔도 되고요, 건강 구하셔도 되고, 내가 하는 일이 풀려지를 기도해도 되지만 여러분 꼭 기억하실 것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내게 필요한 것만 구하면 이게 바로 기복신앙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게 필요한 것을 구하는 건 필요하지만 그것만 하면 여러분 다른 종교에서처럼도 똑같고, 여러분 다른 종교도 기도한다는 거 아시죠? 그리고 우리 조상들 정수 떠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그냥 복만 구하는 거예요. 내게 필요한 것만 구하는 거예요. 내 마음과 내 뜻대로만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기복신앙인 거예요. 진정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경적인 기도는 뭐냐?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필요를 먼저 구하는 사람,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 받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옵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시고, 이렇게 하나님의 필요를 먼저 구하신 다음에 주기도문 뒷부분은 이제 우리의 필요가 나옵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에게 죄를 사여 우리에게 죄진 죄를 사여 주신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주기도문의 순서를 꼭 좀 기억하세요. 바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고 하나님의 필요를 먼저 구하고, 그리고 나서 우리의 것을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게 드려야 될 성경적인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물론 우리 하나님 앞에 어쨌든 편하게 내 마음 있는 것들을 기도하셔도 돼요. 그러나 그렇게만 기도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여러분, 하나님과 교제가 없는 기도는 우상숭배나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겼던 우상들이 있잖아요. 그 우상들은 교제는 전혀 안 해요. 그냥 복만 구하는 대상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 아니세요. 어떤 기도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냐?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며 교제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이 기도를 올려보세요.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그리고 나서 우리의 필요를 구할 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드려야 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우리에게 너무도 중요한 말씀, 그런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 나라를 제일 먼저 중요하게 여기고 구하라는 거예요. 적용해 볼게요. 여러분들, 가족들 위해서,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때 내 자녀가 공부가 잘하게 하시고, 그리고 취업도 잘 되게 하시고, 결혼도 잘하게 하시고, 하는 일이 잘 되게 하시고, 예, 물론 그 기도 여러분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여러분 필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말 내 자녀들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게 뭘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서 내 자녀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믿는 거예요. 내 자녀들이 내 뜻대로 되는 거, 그 좋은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내 자녀들이 되는 것이 그게 먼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기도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나라, 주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복음과 성령 역사로 내 자녀에게 임함으로 말미암아 내 자녀가 먼저 예수 믿게 하시고, 그런 가운데 여러분들의 삶의 앞길이라든가 이런 것이 열리는 것이 필요하지, 예수 믿지 않는 가운데 하나님 나라 구하는 기도는 하지 않고 오직 그냥 내 자녀 건강하게 하시고, 그리고 앞길 잘 열리게 하시고, 취업 결혼 잘하게 해주시고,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성도님들, 내 모든 기도 영역에 있어서 하나님 아버지와 먼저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필요를 먼저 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경적인 기도예요. 이제 이 마지막 부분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제 물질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것도 시간관계상 간단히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물질에 대해서 하나님의 자녀는 이렇게 해야 된다, 세 가지를 말씀하세요. 첫 번째는 뭐냐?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물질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다고 하시면서 물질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나라에 쌓아두래요. 성도님들, 물질 말입니다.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 물질 나와 내 가족들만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이 땅에만 쌓아두지 마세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을 따라서 여러분들 물질을 드리세요. 하나님 나라에 드리세요. 이것은 하나님 나라에 쌓아지고 하나님이 다 기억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우리 포도나무교회가 추수감사절 앞두고 지금 헌금을 지금 약한 자들 위해 준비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에 쌓는 거예요. 돈이 있으면 나와 내 가족 쓰는 데만, 이게 바로 물질을 땅에 쌓아두는 사람이에요. 나를 위해서만. 그러나 하나님을 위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이번에 추수감사절 헌금을 정말 약한 자를 위해서 드리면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 쌓아져서 하나님이 자녀인 우리를 기뻐하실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물질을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또 분명히 말씀하세요.
물질을 하나님처럼 섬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이 물질이 이게 맘몬이라고, 맘몬이에요. 맘몬. 이 맘몬이 여러분 뭔지 아세요? 아예 하나의 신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신신당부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 절대로 돈을 하나님처럼 섬기지 말라라는 거예요. 왜요? 돈을 사랑하고 돈을 섬기다 보면 돈이 하나님이 돼요. 좀 더 와닿게 말씀드리면 돈이 내 신앙생활의 목적이 돼요. 그리고 돈을 주님보다 더 사랑해요. 그게 바로 여러분 돈을 우상으로 삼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성경은 물질 그 자체를 죄악으로 보지 않습니다. 또 물질을 필요하지 않는 것으로 말씀하지 않습니다. 물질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 돈과 물질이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해서 물질을 돈보다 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섬기고, 물질이 수단이 아닌 내 삶의 목표요, 신앙생활의 목표요, 단지 돈 벌려고 사는 거, 이건 여러분 돈이 우상인 거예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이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30절부터 31절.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 것보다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물질에 대한 세 번째 하나님의 자녀는 뭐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통해서 너희들 공중의 새를 보고 이 들풀의 이 잡초들 봐라. 이런 것들도 하나님 아버지가 돌보시고 책임져 주시는데 하물며 내 자식들인 너희들 절대로 물질 때문에 돈 때문에 너희들이 망하고 끝나는 일을 허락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반드시 우리의 물질은 책임지고 돌봐주실 것이니 제발 돈 때문에 염려하지 말고, 마태복음 6장에 염려라는 말이 계속 나옵니다. 제발 제발 염려하지 말고 내가 너를 책임지고 돌볼 거야. 그래, 돈 때문에 염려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먼저 하나님 나라 구하라. 이렇게 하면서 마태복음 6장이 끝나요. 성도님들, 하나님의 자녀는요, 오늘 주님이 말씀하세요. 먹고 사는 것 때문에 돈 때문에 염려하지 말래요. 여러분, 사실 이게 결코 쉬운 건 아닙니다. 저도 돈 때문에 염려할 때 솔직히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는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세요. 그래서 마치 부모는 자식을 책임지고 돌보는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는 책임지고 돌보아 주십니다. 여러분, 조금만 생각해 보세요. 지난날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세요. 여러분들 물질로 어려움이 있었던 적 있을 거예요. 그러나 분명한 거, 하나님이 책임지고 돌보아 주셔서 여기까지 지내올 수 있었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는 한마디로 뭐예요? 돈 때문에 염려하지 말고, 이게 헬라어로 메메림나테입니다. 지금 당장 돈 때문에 염려하는 것을 중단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아버지가 돌봐주니 돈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자, 성도님들, 우리 오늘 말씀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오늘 말씀처럼 그대로 하나님 앞에서 자녀로서 이렇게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죠. 우리 1절 말씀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자, 우리 성도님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거, 보이려고 하면서 하는 모든 거 다 헛되다고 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보이려고 하는 거, 그것만을 하나님이 갚으신다 하셨사오니 주여, 내가 사람이 아닌 오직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서 무엇보다도 사람보다도 더 분명하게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 보이는 것처럼 바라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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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사람이 아닌 하나님 앞에서 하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하게 하소서. 하나님께 보이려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신앙생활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지 말게 하소서. 오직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고 신앙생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오 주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정말 주님을 보는 것처럼 바라보는 눈이 열려져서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다스려 주십시오. 역사해 주십시오. 인도해 주십시오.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기도합니다. 다스려 주시옵소서. 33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자, 우리 성도님들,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정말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먼저 교제하게 하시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필요를 먼저 구하게 하시고, 그런 가운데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를 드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드리는 자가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 내게 필요한 것만 구하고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지 않고 하나님의 필요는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은 안중에도 없는 그런 자가 되지 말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정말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리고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가장 먼저 구하는 우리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런 가운데 우리의 필요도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오 주님, 오 주님, 진정 우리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이 정말 기뻐 받으신 기도, 하나님의 마음을 정말 기쁘시게 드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드리는 기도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하는, 올바르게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마지막으로 30절부터 31절 말씀 붙들기도 하겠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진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여러분이 이 말씀 붙들고 특별히 내가 물질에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 가지 태도가 있게 하소서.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 내가 물질을 나와 나를 위해서만 이 땅에 쌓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하늘나라에 쌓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두 번째로, 절대로 물질을 하나님처럼 사랑하고 섬기지 말게 하시고 돈 버는 것이 인생의 목적되지 말게 하시고 돈 때문에 살고 죽는 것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섬기며 하나님, 하나님 그런 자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으로 하나님, 내가 물질 하나님 아버지가 책임지고 돌보실 것을 믿고 물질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물질에 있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염려를 이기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주 한번 부르기 주님 기도합니다. 오 주님, 오 주님, 오 주님.